분면의 각이고 코사인 세타의 값이 오분의 삼이다. 이걸 한 방의 그림에 나타납니다. 자, X축, Y축. 이 글씨 쓰는 거 되게 힘들어. 이게 턱을 받치고 쓰는 게 아니라 허, 그림 그리는 것 같아. 그래서 미술하는 사람들 다 대단한 것 같아. 이게 이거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그리는 거잖아. 이거 받치고 이렇게 쓰는 게 아니잖아, 지금. 그죠? 어, 여기 유리판이라 이거 엄청 미끌미끌하거든, 지금. 선생님 볼 때 선생님 엄청 판서 못하는 것 같죠? 엄청 잘하는 거야. 지금 이러고 그리는 거야, 지금. 자, 사사분면의 각. 여기쯤이란 거 찾아. 여기가 P. 그럼 여기 연결해, 연결. 그 다음에 요렇게 온 거. 요게 세타야. 자, 항상 우리는 X축에 수순의 발을 내린다. 이게 정의니까 그래. 아, 근데 여기 X좌표랑 Y좌표가 아직 몰라. 그런데 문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코사인의 값이 오분의 삼이래요. 근데 우리 머릿속에 코사인의 정의는 R분의 X야. 아, 반지름은 오네. 반지름 오야, 오. 그죠? 오. 반지름은 오. 그 다음에 요 X가 삼인 거야. 그죠? 이렇게 요 X가 삼인 거야. Y는 뭐냐, 그러면?
마이너스 오 사.
오가 있고 삼이 있고, 아, 이게 삼, 사, 오죠?
아, 사, 삼.
직각삼각형에서 삼 대 사 대 오.
마이너스 사.
근데 사, 사분면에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삼, 마이너스 사구나. 이걸 찾았고, 자, 그때 사인의 값. 사인 R분의 Y라고 그랬어요.
마이너스
그러니까 R이 오야. 근데 Y는 마이너스 사. 사인 값 구했고. 그 다음에 탄젠트의 값. 탄젠트의 값 X분의 Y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X가 삼이고 Y가 마이너스 사. 끝났네. 그죠?